임주임 씨가 상금을 들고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예, 예. 자, 캐시로 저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정말 일억 원이 들어 있을지.
자, 일억 원.
와,
요거는 지금
출연료는 없다. 세계 최초 에이아이 코미디쇼 웃기면 웃돈의 엠씨 개그맨 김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모르실까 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에이아이 안면 인식 프로그램으로 관객의 웃는 얼굴 실시간으로 인식을 하고요. 한 번의 웃음을 만 원으로 환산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열 번 웃으면 십만 원이 쌓이는 거고요. 관객 백 명이 열 번을 웃으면 천만 원이 쌓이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제가 오늘 어떤 방식으로 소개하는지 우리 센터장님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팀당 오 분씩 공연을 합니다. 그리고 웃음 한 번에 만 원의 출연료가 주어지고요. 총 상금은 일억입니다. 일억이 다 떨어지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첫 번째 참가자가 여러분들을 빵빵 터뜨려서 일억의 상금을 가져갔다.
네. 네.
그럼 두 번째 참가자부터는 상금이 없는 건가요?
시마이, 아니 시마이래요. 그 끝.
끝!
왜냐면 더 주면 저희가 이제 망하기 때문에.
끝인 거죠. 제 눈으로 직접 일억 원을 봐야 좀 믿음이 생길 것 같거든요.
아, 그래서 이 의심하는 분이 있을까 봐 저희가 현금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자, 임주임.
임주임 씨가 상금을 들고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예, 예. 자, 캐시로 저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정말 일억 원이 들어 있을지.
자, 일억 원.
와,
요거는 지금 현재 지금 요, 요 캐시는 지금 오천만 원인가요?
그렇죠. 오천만 원이죠.
오천만 원인데 요게 두 개, 두 박스
예.
네, 네, 네.
있고요. 의심할까 봐 요 하나은행 요 띠지까지 다 있습니다. 예.
이거 이거 보시면 알죠? 빛에 한번 반사를 해봐야 돼요.
예.
세종대왕님이 보이시는, 어, 네 보입니다. 확실합니다. 네.
여러분 이 공공칠 가방에 오천만 원이 딱 들어가더라고요. 만 원권으로. 아, 예.
아, 밑에까지 확실하게 다 현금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아유, 흥분되네요.
네.
예, 예.
와, 정말 대박이다.
이야, 좋습니다.
네.
내려가세요. 쓰리엠씨 같으니까 내려가시라고.
자, 이제 상금은 일억 원이 준비가 된 게 저희가 딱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역할은 거기까지예요. 예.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웃겨야 돈 준다. 웃돈 지금 시작합니다.
One, one chance at a glance, yes. Painting pictures for the culture, keep the pressures fresh. Flip the quarters, a teacher under pressure, now we blessed. See, I was so good, here we go. It's one up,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t's one up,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Wow Planet.